혹시 남극 같은 극한의 땅에선 미국이나 러시아 같은 초강대국들이 모든 걸 지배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사실 이건 아주 합리적인 추측이죠. 하지만 말이죠. 지금 이 순간 남극에서 가장 간절하게 불리는 이름은 워싱턴도 모스크바도 아닙니다. 영하 40도의 살인적인 추위 속에서 수만 톤의 얼음에 갇힌 채 죽음만을 기다리던 세계 최고의 과학자들이 마지막 희망을 담아 무전기를 치며 외치는 이름, 바로 대한민국의 아라온입니다. 강대국들이 자원 점령이라는 깃발을 꽂기 위해 앞다퉈 남극으로 향할 때 정작 그들이 위기에 처하면 한국의 배가 나타나 길을 뚫어줘야 하는 이 기막힌 역설. 도대체 7,500톤급에 불과한 이 작은 쇄빙선 하나가 어떻게 전 세계 과학자들의 영웅이 되었는지 오늘 그 뜨거운 내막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쇄빙선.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거대한 배가 엄청난 엔진 소리를 내며 마치 전쟁터의 탱크처럼 얼음을 정면으로 쾅 하고 들이받아 깨부수는 모습. 영화에서 자주 봤던 장면이죠. 쇄빙선이라면 당연히 힘이 세야 하고 엔진이 클수록 좋은 배라고요. 그런데요, 이게 아주 합리적인 오해입니다. 반은 맞고 반은 완전히 틀렸거든요. 진짜 쇄빙 기술의 핵심은 무식한 힘이 아닙니다. 올라타서 짓누르는 중력의 과학. 이게 쇄빙선의 진짜 비밀입니다. 무슨 말인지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일단 쇄빙선은 영어로 아이스 브레이커, 직역하면 얼음을 깨는 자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 작동 원리를 들여다보면요, ice crusher, 즉 얼음 파쇄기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여러분, 파쇄기 아시죠? 위에서 아래로 눌러서 부수는 기계요. 바로 그 원리입니다. 자, 여기서 일반적인 배와 쇄빙선의 결정적인 차이를 먼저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배들, 컨테이너선이나 여객선을 떠올려 보세요. 이 배들의 앞부분, 전문 용어로 선수라고 하는데요. 이 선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죠? 아주 날카롭습니다. 칼날처럼 뾰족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바다 위를 빠르게 달리려면 물의 저항을 최소화해야 하니까요. 날카로운 선수가 파도를 칼처럼 베어가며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런데요, 아라온호의 선수 부분을 본 적 있으신가요? 사진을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직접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날카롭기는커녕 마치 커다란 숟가락의 뒷면이나 어린이용 썰매의 앞부분처럼 아주 뭉툭하고 완만한 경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좀 둥글, 넓적해 보이기까지 해요. 아니, 배 앞부분이 뭉툭하면 물 저항이 엄청나게 심할 텐데 왜 이렇게 만든 거지? 바로 여기에 천재적인 설계 철학이 숨어 있습니다. 남극의 얼음이 얼마나 단단한지 감을 잡으셔야 이 이야기가 제대로 와닿습니다. 남극의 얼음은 우리가 겨울에 보는 호수 위의 얼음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남극 바다의 얼음, 특히 다년생빙이라고 하는 녀석은요, 수만 년, 길게는 수십만 년 동안 눈이 쌓이고 그 눈이 자기 무게에 의해 눌리고 다져져서 만들어진 겁니다. 층층이 쌓인 압축의 결과물이에요. 그 강도가 어느 정도냐면요, 콘크리트에 비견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저등급 강철만큼이나 단단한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집 앞 도로에 깔린 콘크리트 블록 있잖아요. 그걸 주먹으로 깨보려고 상상해보세요. 안 깨지죠? 남극의 얼음이 바로 그런 겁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콘크리트 벽이에요. 자, 이제 이 콘크리트 벽에 배를 정면으로 들이받는다고 상상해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엔진이 아무리 강해도 배의 선체가 먼저 찌그러지고 용접 부위가 터지고 배가 박살납니다. 실제로 극지방 탐험 초기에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어요. 수많은 배가 얼음에 부딪혀 침몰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유명한 영국 탐험가 셰클턴의 배 인듀어런스 호도 남극 얼음에 의해 선체가 으스러져 침몰했잖아요. 그래서 수백 년의 시행착오 끝에 인류가 도달한 해답이 바로 이겁니다. 정면으로 부딪히지 말고 위로 올라타서 눌러. 아라온호의 뭉툭하고 완만한 선수는 바로 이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겁니다. 배가 얼음에 다가가면 날카로운 선수로 얼음을 쾅 때리는 게 아니라 완만한 경사면을 이용해서 자기 몸체를 슬금슬금 얼음 위로 밀어올립니다. 마치 해변에 올라오는 바다 표범처럼요. 배의 앞부분이 얼음 위로 스르르 미끄러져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배의 거대한 무게 전체가 그 얼음 한 지점에 집중됩니다. 아라온호의 배수량이 7,500톤이에요. 이게 얼마나 무거운 건지 감이 안 오시죠? 대형 관광버스 한 대가 약 15톤입니다. 아라온호는 대형 관광버스 500대의 무게와 맞먹는 겁니다. 버스 500대를 한 덩어리로 뭉쳐서 얼음 위에 쿵 하고 올려놓는다고 상상해보세요. 어떤 얼음이 이걸 버티겠습니까? 얼음이라는 물질은 아주 재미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수평 방향, 그러니까 옆에서 밀거나 정면으로 부딪히는 충격에는 놀라울 정도로 강합니다. 빙하가 수만 년 동안 바다 위에서 밀리고 부딪히면서도 깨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하지만요, 수직 방향, 즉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압력에는 의외로, 정말 의외로 쉽게 균열이 갑니다. 왜 그런지 궁금하시죠? 얼음은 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수평 방향으로는 이 결정들이 서로 맞물려서 힘을 분산시킵니다. 하지만 수직으로 누르면 결정층 사이사이에 틈이 벌어지면서 한순간에 쩍 하고 갈라져요. 마치 여러 장 겹쳐놓은 유리판을 옆에서 밀면 잘 안 움직이지만 위에서 누르면 한꺼번에 깨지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아라온호는 바로 이 물리적 약점을 정확하게 파고드는 겁니다. 얼음 위로 올라탄 다음 7,500톤의 전체 무게를 실어서 위에서 아래로 찍어 누르는 거죠. 그러면 얼음에 균열이 가고 그 균열이 사방으로 퍼지면서 얼음이 산산조각이 납니다. 그리고 깨진 얼음 조각들은 배의 옆면을 따라 밀려나가면서 뱃길이 열리는 겁니다. 아라온호는 이 방식으로 무려 2m 두께의 단단한 얼음을 깨면서 시속 3노트, 그러니까 약 시속 5.5km의 속도로 멈추지 않고 계속 전진할 수 있습니다. 1m? 그게 뭐 대단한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1m의 남극 얼음이 일반 선박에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반 상선이 두께 10cm의 얼음만 만나도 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30cm 두께의 얼음은 완전히 멈춰서야 해요. 그런데 2m라니요? 1m의 다년생빙은 일반 선박에게는 수십 미터 높이의 콘크리트 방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들어가는 순간 선체가 박살나는 거예요. 그런데 아라온호는 이걸 뚫으면서 쉬지 않고 시속 5.5km로 전진합니다. 사람이 빠르게 걷는 속도와 비슷하다고요?
네, 맞아요. 하지만 7,500톤짜리 쇳덩이가 콘크리트급 얼음을 깨면서 사람 걷는 속도로 전진한다는 건 기술적으로 경이로운 일입니다. 그리고요, 얼음이 더 두꺼워져서 이 방법으로도 전진이 안 되는 상황이 오면 아라온호에게는 최후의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차징이라는 기술입니다. 이름부터 좀 무시무시하죠? 실제로도 무시무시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배를 한참 뒤로 물립니다. 수백 미터를 후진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는 기관실의 전속력 명령이 떨어집니다. 엔진이 최대 출력으로 으르렁거리기 시작하고 배가 전속력으로 돌진합니다. 그리고 얼음 위로 최대한 높이 올라탄 다음 배의 전 하중을 한 지점에 집중시켜서 쿵 하고 내리찍는 겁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관광버스 500대 무게의 쇳덩이가 전속력으로 달려와서 얼음 위에 올라타 온 체중을 실어 내리찍는 장면을요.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진동과 소음은 진짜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라온호에 승선했던 선원들과 과학자들의 증언을 직접 들어보면요. 배 전체가 마치 규모 5 이상의 지진이 난 것처럼 흔들린다고 합니다. 선실에 있으면 침대에서 튕겨나갈 정도예요. 그리고 얼음이 깨지는 소리는 이건 정말 놀라운데요. 천둥 소리보다 크답니다. 처음 아라온호에 탑승한 과학자들이 이 소리를 듣고 배가 부서지는 줄 알고 혼비백산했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선원이 웃으면서 괜찮아요. 깨지는 건 얼음이지 배가 아닙니다. 라고 안심시켜줘야 했다고요. 근데 여러분, 이쯤 되면 당연히 이런 의문이 드시겠죠? 아니, 그렇게 엄청난 충격을 반복적으로 받으면 배가 안 망가져요? 제 아무리 강한 배라도 그 충격을 매번 견딜 수 있어? 바로 여기서 한국 조선공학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아라온호의 피부, 즉 선체를 구성하는 강재는 아무 철판이 아닙니다. EH36이라고 불리는 특수 고강도 강입니다. 이 강재가 왜 특별한지 설명드릴게요. 보통의 강철은 극저온, 그러니까 영하 30도, 40도 이하로 내려가면 아주 위험한 변화가 생깁니다. 저온 취성이라는 현상인데요. 쉽게 말해서 강철이 마치 유리처럼 변하는 겁니다. 상온에서는 아무리 두들겨도 휘기만 하던 강철이 극저온에서는 탕! 한 방에 깨져버려요. 이게 극지방에서 배를 운행할 때 가장 무서운 현상입니다. 타이타닉호가 빙산에 부딪혀 침몰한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이 저온 취성이었습니다. 당시의 강재가 차가운 북대서양 수온에서 취약해져 있었던 거죠. 하지만 아라온호에 사용된 EH36 고강도강은 영하 45도의 극한 환경에서도 유리처럼 깨지지 않습니다. 충격을 받으면 깨지는 대신 휘고 흡수하면서 버팁니다. 이 강재를 개발하고 배 전체에 적용하는 데 들어간 기술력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리고 선체의 외부에는 또 하나의 비밀 무기가 있습니다. 아라온호의 몸통 바깥면에는 특수한 도료가 칠해져 있어요. 이 도료의 역할이 뭐냐면 마찰을 최소화하는 겁니다. 배가 얼음 위로 올라탈 때 얼음과 선체 사이의 마찰이 크면 배가 미끄러져 올라가지 못해요. 그래서 선체 표면을 최대한 미끄럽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 특수 도료 덕분에 아라온호의 표면은 마치 기름칠한 프라이팬처럼 미끄럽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water washing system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요.
배가 얼음을 깨면서 전진할 때 깨진 얼음 파편들이 배의 옆구리에 달라붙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게 쌓이면 배의 움직임을 방해하고 심하면 배를 얼음 속에 가두어 버려요. 그래서 아라온호의 선체 옆면에는 수십 개의 노즐이 장착되어 있고 이 노즐에서 끊임없이 고압의 물을 뿜어냅니다. 이 물줄기가 달라붙는 얼음가루를 씻어내면서 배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잠깐, 여기서 한 가지 더 짚어드릴 게 있어요. 아라온호의 선저, 그러니까 배 밑바닥의 형태도 아주 독특합니다. 일반 배의 밑바닥은 물 위에서의 안정성을 위해 비교적 평평하거나 V자 형태를 띠는데요. 아라온호의 밑바닥은 달걀 모양에 가까운 둥근 형태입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만약 배가 얼음 사이에 끼어버렸을 때 밑바닥이 평평하면 얼음이 양쪽에서 꽉 조여서 배를 으깨버립니다. 하지만 밑바닥이 둥글면 얼음이 조여올 때 배가 위로 톡 밀려 올라가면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마치 비누를 꽉 쥐면 미끌미끌 빠져나가는 것처럼요. 이 모든 것, 뭉툭한 선수, 특수강재, 미끄러운 도료, 워터 워싱 시스템, 둥근 선저, 이 모든 설계가 하나의 목적을 향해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극한의 얼음 속에서 절대 멈추지 않고 절대 부서지지 않고 길을 만들어 나간다. 이 정밀한 설계 덕분에 인구 5천만의 대한민국은 면적이 우리나라의 140배가 넘는 남극이라는 지구 최후의 미개척지에서 전 세계의 길잡이가 된 것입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시면 당연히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미국, 러시아 같은 강대국들의 쇄빙선은 2만 톤, 3만 톤, 심지어 원자력급인데 겨우 7,500톤급 아라온호가 왜 영웅 대접을 받는 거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체급이 아니라 정밀함의 승리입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좁은 골목에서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40톤 덤프트럭은 골목에 들어가지도 못하죠. 하지만 기동성 좋은 특수구조 차량은 골목을 파고 들어가 사람을 구해냅니다. 남극에서 벌어지는 상황이 정확히 이겁니다. 강대국들의 거대 쇄빙선은 너무 크고 둔해서 좁은 유빙 사이의 정밀 구조 작업에는 역부족인 경우가 많아요. 아라온호의 비밀 무기는 전방향 추진기 두 기입니다. 보통 배는 뒤쪽 프로펠러와 키로 방향을 잡지만 아라온호는 배 밑바닥의 프로펠러 뭉치가 360도 자유회전합니다. 덕분에 제자리 360도 회전은 물론 개처럼 옆으로 이동하는 것까지 가능해요. 7,500톤짜리 쇳덩이가 옆으로 움직인다. 이게 남극에서 왜 치명적으로 중요하냐면 얼음에 갇힌 배를 구조할 때 밀리미터 단위의 정밀 접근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각도가 틀어져도 두 배가 충돌해 동반 침몰할 수 있는 상황에서 아라온호의 이 핀셋 컨트롤은 전 세계 유일무이한 필살기입니다. 이걸 증명한 실제 사건이 있습니다. 2011년 러시아 어선 스파르타호 구조 사건이에요. 스파르타호가 남극 로스해에서 유빙에 의해 선체가 손상되고 꼼짝 못하게 갇혔습니다. 가까이 있던 호주, 뉴질랜드 쇄빙선들이 접근을 시도했지만 얼음이 너무 두껍고 위험하다며 포기했어요. 합리적인 판단이었습니다. 무리하면 구조선까지 갇히니까요. 그때 2000km 밖에서 연구 중이던 아라온호가 구조 요청을 받고 전속력으로 달려갔습니다. 서울에서 오키나와만큼의 거리를 유빙이 떠다니는 남극 바다를 뚫고요. 현장에 도착한 아라온호는 전방향 추진기의 정밀 기동력을 발휘하며 유빙 사이를 지그재그로 파고들었습니다.
가장 얇은 얼음 라인을 찾아 때로는 옆으로 이동하고 때로는 제자리에서 방향을 180도 틀며 마치 미로를 푸는 것처럼 스파르타호에 접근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스파르타호 바로 옆 0.5m 지점까지 다가가는 데 성공합니다. 50cm예요. 7,500톤짜리 배 두 척이 50cm 간격으로 나란히 선 겁니다. 당시 굶주림과 추위에 떨고 있던 러시아 선원들은 아라온호의 태극기를 보자마자 갑판으로 쏟아져 나와 눈물을 흘렸습니다. 거칠고 강인하기로 유명한 러시아 어부들이 태극기를 보며 울었어요. 아라온호는 이후 10일간 스파르타호를 호위하며 안전한 해역까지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러시아 정부는 공식 감사를 표했고 남극 사회에서 아라온호는 언제 어디서든 나타나 우리를 구해줄 수 있는 유일한 친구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남극에서 배의 엔진이 멈추거나 선체에 균열이 생기면 부품을 가져올 방법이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도시까지 3,000km. 그 배는 그대로 얼음 무덤이 됩니다. 그래서 쇄빙선에는 일반 상선의 수십 배에 달하는 신뢰성이 요구돼요. 문제는 아라온호 건조가 시작된 2000년대 중반 당시 한국에는 쇄빙선 데이터가 전무했다는 겁니다. 설계도도 없고 남극 얼음이 배를 어떻게 압박하는지에 대한 기초 자료조차 없었어요. 전 세계 조선업계의 반응은 조롱에 가까웠습니다. 컨테이너선은 잘 만들지만 쇄빙선은 차원이 다르다. 하지만 한국 엔지니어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노르웨이와 핀란드의 극지연구소를 제 집처럼 오가며 얼음의 물리적 특성을 공부했고 마침내 독자적인 빙하 시뮬레이션 기술을 구축했습니다. 실제로 배를 남극에 보내기 전에 컴퓨터 안에서 가상의 남극 바다를 만들어 수백 가지 변수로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기술이에요. 가장 큰 난관이었던 저온 취성 문제, 즉 극저온에서 강철이 유리처럼 깨져버리는 현상은 포스코와의 협력으로 해결했습니다. 특수합금 강판 EH36은 영하 60도의 테스트에서도 깨지지 않고 충격을 흡수했어요. 이 결과를 확인한 순간 연구진이 탄성을 질렀다고 합니다. 이거면 남극에서 버틴다. 아라온호 내부에는 수천 개의 센서가 엔진 상태, 얼음 압력, 외부 기온을 실시간 감지하는 통합 자동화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고 해저 6,000m 탐사, 음파 탐지기를 포함한 60여 종의 첨단 연구 장비가 남극의 지진 같은 진동 속에서도 한치의 오차 없이 작동합니다. 결과는 숫자로 증명됩니다. 아라온호의 연간 가동 일수는 300일에 육박해요. 보통의 배가 1년에 서너 달을 정비로 보내는 것과 비교하면 극한 환경에서 운행하는 배가 일반 해역의 배보다 가동률이 높다는 뜻입니다. 한국이 만들면 고장이 나지 않는다. 이 투박하지만 강력한 믿음이 전 세계 과학자들이 자국 배를 놔두고 아라온호 승선권을 두고 경쟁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입니다. 아라온호가 전 세계 과학자들을 태우고 남극을 누빈다는 건 단순히 과학 발전이 아니라 남극의 데이터 주권을 한국이 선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남극은 표면적으로 평화로운 공동연구 구역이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소리 없는 자원 전쟁이 벌어지고 있어요. 남극 지하에는 수백 년치 천연가스, 석유, 그리고 첨단 산업의 핵심인 희토류가 무궁무진하게 묻혀 있습니다. 현재 남극 조약으로 채굴이 금지되어 있지만 자원 고갈이 현실화되는 미래에 이 조약이 영원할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재협상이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그때 가장 유리한 위치에 서는 나라는 남극에 대해 가장 많이 아는 나라입니다. 어디에 자원이 있는지, 어떤 항로가 안전한지, 해저 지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 정보를 쥔 나라가 협상 테이블을 지배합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 외국 과학자들이 아라온호를 타면 공동연구 데이터는 공유하지만 배가 항해하면서 자동으로 수집하는 항로 데이터, 해저 지형도, 빙하 이동 데이터 같은 항해 빅데이터는 한국이 독점 보유합니다. 어느 해역의 얼음이 언제 얇아지는지, 어디에 배를 정박하면 좋은지, 이런 노하우는 직접 배를 운용한 나라만 가질 수 있는 현장 데이터예요. 위성사진이나 시뮬레이션으로는 절대 대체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이 위력이 증명된 사례가 있습니다. 2014년 남극 제2기지 장보고 과학기지 건설 당시 아라온호의 축적 데이터 덕분에 다른 나라들이 접근 불가능이라고 판단했던 테라노바만이 실은 최적의 기지 건설지라는 걸 찾아냈어요. 아라온호가 깨부수는 건 얼음만이 아닙니다. 강대국들의 정보 장벽과 작은 나라가 뭘 하겠어라는 편견의 벽까지 깨고 있는 겁니다. 아라온호는 이제 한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요가 폭발하면서 별명이 아라온 택시가 됐을 정도로 여기저기 불려다니느라 정작 우리 고유 연구를 할 시간이 부족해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아라온호보다 훨씬 크고 강력한 차세대 쇄빙선 건조에 착수한 겁니다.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다른 배예요. 체급부터 15,000톤급 아라온호의 2배입니다. 1.5m 두께의 얼음을 연속 쇄빙할 수 있는 괴물 같은 성능을 갖추게 됩니다. 쇄빙공학에서 0.5m 차이는 필요 에너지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영역이에요. 엄청난 기술적 도약입니다. 하지만 진짜 혁명적인 건 크기가 아닙니다. AI 자율항해와 무인 탐사 허브의 결합이에요. 이 배는 거대한 드론 기지가 됩니다. 수십 대의 무인 잠수정과 드론을 탑재해서 배가 직접 들어가기 위험한 빙하 밑 심해나 거대 빙벽 근처까지 무인 장비를 보내 정밀 탐사합니다. AI가 이 모든 장비를 실시간 통제하면서 이 방향은 얼음이 얇다, 이 해저는 자원 매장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을 자동으로 내려요. 안개자욱한 미지의 땅에 최첨단 정찰병을 먼저 보내 완벽한 길을 실시간으로 그려내며 진격하는 우주모선 같은 역할입니다. 특히 주목할 건 북극 항로예요. 기후변화로 북극 얼음이 빠르게 녹으면서 머지않아 북극해를 가로지르는 항로가 완전히 열릴 겁니다. 이 항로가 열리면 부산에서 유럽까지 해운거리가 기존보다 약 40% 단축돼요. 전 세계 물류의 판도가 바뀌는 거죠. 이 항로를 안전하게 운항하려면 쇄빙 기술이 필수이고 그 기술을 최고 수준으로 보유한 나라가 대한민국이 됩니다. 이 배가 실전 배치되면 한국은 남극의 구조자를 넘어 극지의 룰메이커로 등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볼게요. 쇄빙선은 단순히 얼음을 깨는 힘센 배가 아닙니다. 중력의 과학이고 소재공학의 결정체이고 정밀기동의 예술이며 국가전략의 핵심 자산입니다. 대한민국은 쇄빙선을 한 척도 만들어 본 적 없는 상태에서 출발해 전 세계가 인정하는 최고 수준의 쇄빙선을 만들어냈고 그 배로 남극에서 생명을 구하고 길을 열고 미래의 자원 주권까지 확보해 가고 있습니다. 강대국들이 무력과 돈으로 패권을 다툴 때 대한민국은 기술과 헌신 그리고 과학의 힘으로 남극의 진정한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아라온호가 남극의 얼음을 깰 때마다 그 소리는 천둥보다 크다고 했죠. 하지만 저는 그 소리가 이렇게 들립니다. 대한민국이 여기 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